여기는요, 어딘지 아실까요? 되게 조금 view 좀 전에 제가 보여드렸죠. view가 굉장히 예쁜데요. 여기는 세종시 나성동 나릿재마을 육 단지입니다. 나성동 나릿재 마을은요, 일 단지부터 시작을 해서 육 단지까지 잡혀있는 주상복합 아파트이고요. 설계 공모를 해서 아파트를 이렇게 컨소시엄 받아서 지은 회사, 여기는 한신에서 건설회사가 잡혔고, 세대수는 그렇게 마-, 세대수 또한 아파트 자체가 굉장히 인지도가 있어서 좋기는 한데 되게 특이한 구조, 나성동 나릿재마을 육 단지의 복층 테라스. 궁금하시죠? 도대체 나성동은 뭐가 좋아서 많은 분들이 수요가 높고 가격도 제일 잘 형성이 돼 있고 그 다음에 수요들이 많아서 이렇게 매매 계약이 잘 이루어질까 궁금하신 분들한테 제가 이렇게 지금 공실세대 한 군데가 있어가지고서 물량을 좀 가지고 나왔고요. 여기 세대 또한 매매로 진행이 가능하니까 매매 금액이나 진행되시는 거는 저희들 몽땅부동산으로 연락을 주시면 저희들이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오늘 나성동 나릿재마을 육 단지의 팔사 타입이고요. 복층형의 테라스, 많은 분들이 선호하는 구조이기도 하고 많은 분들이 살고 싶어하는 집이기도 합니다. 이 집의 내부 하나하나 꼼꼼하게 연결을 해드리고 제가 부연 설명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지금 보시는 데가요, 거실입니다. 여기 거실 같은 경우는요, 양창이에요. 양창으로 되어 있어서 지금 방향은 동북간이기는 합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 동쪽 방향에서 북쪽 쪽에서는 지금 제천 천이 흐르고 있고요. 여기 앞에 지금 거실에서 바로 테라스 보이시죠? 이 테라스를 한번 나가 볼 거고요. 또 좌측으로 이렇게 돌리시다 보시면 보이십니까? 주방이 바로 거실과 분리세대로 딱 해서 분리가 돼 있어서 나만의 주방으로도 세팅하시기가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중앙이 이제는 복층 세대다 보니까 계단이 올라가 있어요. 그래서 일 층에는 이렇게 거실이 있고요. 앞에 테라스 있고요. 주방 있고요. 이쪽에 화장실, 화장실 지금 들어가면 화장실도 있고요. 그 다음에 보시면 이쪽으로 짜잔 오시면은 이렇게 작은 방 하나가 더 있습니다. 그래서 일 층에 총 구성되어 있는 거는요, 거실 있고요, 테라스 있고요, view 좋은 손이 예쁘게 내다보이는 바-, 거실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방이 있고 주방이 있고 테라스 있고, 제가 한번 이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계단 폭도 굉장히 넓고 크고요. 아우, 여기 소품을 예쁘고 아담한 걸 놓으셔가지고서 들어오는데 기분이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층에서는 지금 보시면 올라오자마자 첫 번째 방이 있습니다. 이 방에서도 이렇게 view가 아파트 뒤에서 보이는 view가 조금 창이 해가 굉장히 잘 들어오고요. 저 건너편에 보이시는 게 상업용지입니다. 열한 개 필지에 상가들이 잘 형성이 돼 있고요. 짜잔! 이렇게 붙박이장도 널찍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붙박이장 또한 이렇게 있고 해서 여기에서도 조용하게 아이들을 키우시는 분 순수한, 순수하게 공부방으로 진행을 하셔도 되고요. 이렇게 작은 공간의 두 번째 안방입니다. 한신 더휴 리저브의 복층이 있는데요. 이 복층의 타입의 특징은 안방을 이 층에다 뽑아놨습니다. 구구 타입도 그랬고요. 이렇게 팔사 타입 또한 이렇게 안방을 이렇게 복층으로 해서 이 층에다 뽑아 놓으셨고 화장실도 따로 있고요. 이렇게 드레스룸, 드레스룸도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화장대 또한 있습니다. 보이시죠? 그래서 안방 크기 또한 다른 뭐 이십, 삼십삼 평형의 크기보다 뭐 작거나 그렇지는 않고요. 이 안방에서 이렇게 부부 테이블 하나 놓고 여기에서 모닝커피 마시면 정말로 끝내줄 것 같습니다. 이 초록초록한 view와 바로 뒤에 있는 센텀뷰 아파트까지 같이 보이거든요. 그래서 이 초록초록함을 느끼시기에는 여기에 부부 테이블을 놓으시고 이렇게 하셔서 지내시면 좋은데 일 층에 테라스 가면 더 좋아요. 한번 보시죠. 테라스는 히든 카드이기 때문에 천천히 보여드리고요. 여기는 지금 주방입니다. 주방에 이렇게 예쁜 사과들도 들어가 있고요. 주방 또한 아일랜드 식탁 예쁘게 들어가 있어서 뭐 다른 식탁을 저는 굳이 놓을 필요도 없다고 판단이 들고요. 요즘은 미니멀 라이프 시대잖아요. 많은 것들을 굳이 짐을 싸놓지 마시고 필요한 것만 한두 개씩 놓으시면서 이걸 그대로 이용하시면 되고요. 바로 여기가 이렇게 세탁실 보시면 세탁실 또한 굉장히 크고 넓습니다. 와, 굉장히 넓죠. 건조기가 무난하게 충분하게 들어갈 정도로 굉장히 크고 좋고요. 이렇게 또 주방에 또한 이렇게 수-, 수납 공간 또한 널찍하게 잡혀 있어가지고 제 생각에는 뭐 여기 거주하시는 동안에 아무리 뭐 하시더라도 복층의 테라스에 은미를 느끼시면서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와, 어때요? 너무 시원하고 좋죠? 팔사에 삼십삼 평형에 이렇게 넓고 큰 테라스 있다고 생각을 해보십시오. 나만을 쓸 수 있는 이런 넓은 테라스에서 view, 제천천의 view를 만끽하면서 와, 여기서 무슨 파티를 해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지 않으십니까? 그래서 한신 리저뷰 육 단지고요. 이런 넓은 테라스 갖고 싶지 않으셨습니까? 저는 갖고 싶었어요. 이런 데서 삼겹살 파티도 하고 식구들끼리 즐겁게 지내기도 하고, 여기에다가 조금 이제 천막, 그늘막 이런 거 예쁘게 하나 설치해 놓으시고서 이렇게 즐기시는데 지금 카메라 들고 계신 이사님 부러워 죽습니다. 갖고 싶다는 표정을 저한테 많이 지내고 계십니다. 이렇게 세종시에서 나성동에 있는 아파트들은요, 이렇게 view가 넓고 잘 나오고 멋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수요가 많이 잡혔고요. 수요를 많이 받는 지역입니다. 어떠셨습니까? 제가 이 집을 꼭 찍고 싶어서 열심히 열심히 수집을 해서 모아가지고 이 집에 들어왔습니다. 여기의 특징은 복층형으로 되어 있는 거, 그 다음에 넓은 테라스에서 어, 테라스만의 그 풍경을 즐길 수 있는 거, view를 즐길 수 있는 거, 다양하게 모든 걸 갖춘 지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나성동 나릿재마을 육 단지 한신더휴 리저브 아파트에 올라왔고요. 층 또한 굉장히 좋습니다. 층이 이십 층 이상이에요. 이십 층 이상으로 고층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원하는 걸 모두 갖췄습니다. 그 모두 갖춘 거의 장점을 잘 이용하셔가지고 혹시 여기 아파트에 대해서 매매가 궁금하시거나 이 집을 꼭 매수하시고 싶으신 분들 있으시면은요, 저희 몽땅부동산으로 연락을 주시면 더 자세한 설명과 언제든지 집을 보여드릴 수 있으니까요. 한번 여기 예쁜 테라스도 한번 보시고 세종시의 view도 한번 느껴보시면서 아, 이런 집에서 한 번 정도는 살아보시고자 생각하셨던 분들, 그 다음에 복층형의 그 로망이 있잖아요. 아이들과 이렇게 즐겁게 지낼 수 있는 로망, 이런 것들을 한번 만끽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요, 나성동 나릿재마을 한신더휴 아파트 육 단지에 나릿재마을 육 단지에 들어와서 복층형 테라스 한번 안내해 드렸고요. 제가 아파트 다양하고 특이하고 어, 아파트에 대해서 많은 궁금한 사항들 있으면 제가 많이 올려드릴 테니까 혹시 꼭 원하시는 분들 있으시면은요, 제가 촬영도 해드릴 테니까 한번 저희 아파트 소개해주세요 하면서 제가 받겠습니다. 연락 주십시오. 즐겁고 편안한 시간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세종몽땅부동산의 정진숙이었습니다.